다음 종목 다나와 어떤 종목인가요?
어, 다음은 이제 컴투스입니다. 컴투스.
음, 네.
어, 컴투스를 조금 봐야 되는 이유가 최근에 사실은 게임 업종이 굉장히 소외를 많이 당했어요.
음. 안 좋았죠. 네, 중국 쪽에서 좀 그런 규제가 리스크가 있었으니까.
에, 왜 그래? 그쵸.
음, 음,
중국적인 리스크도 있었고요. 또 제일 중요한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신작 게임들이 지금 대작들이죠.
음, 음,
그런 것들이 다 연달아 지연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근무 시간 단축에 따른 이제 게임 개발에 대한 그런 조금 현실적인 어, 좀 직접적인 타격이 있었습니다.
네, 음, 음, 네,
이러한 부분들로 사실 게임주들이 굉장히 업종 자체가 좀 소외가 되고 좀 주가들도 많이 빠졌는데요. 이번에 컴투스가 이제 시월 달이죠. 어, 히어로즈 링 오브 관련된 게임들을 이제 어, 출시를 하는데, 이 게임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게 이 올해 유월 달쯤에 씨비티 진행을 했었거든요.
음,
저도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 어, 이제 조금 반응도 굉장히 뜨거웠습니다.
네, 어,
반응도 뜨거웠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했습니다.
어, 재밌어요.
아, 근데 이제 좀 약간 국내 성향보다는 해외 성향을 좀 많이 체크한 것 같고요.
어, 네,
어, 근데 저는 뭐 북미 게임도 조금 다운받아서 <laughs> 보통 하는 편이어가지고 좀 나쁘지 않게 했다라고 보고요.
오, 네,
일단은 어, 이제 웨스턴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좀 하는 유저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시-, 좀 의견들도 좀 뜨겁게 나왔기 때문에 씨비티 쪽으로 봤을 때는, 어, 충분히 좀 활성화가 많이 되지 않았나라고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
네, 음,
또 이제 컴투스, 아, 이제, 어, 컴투스 같은 경우는 해외 매출 비중이 팔십삼 퍼센트까지 지금 치고 올라왔습니다.
음, 네,
그래서 국내 시장은 사실은 뭐 좀 많이 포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, 어, 보다 넓은 시장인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환율도 사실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.
음,
어, 이제 전 분기랑 비교해서도 약 사 퍼센트 이상 환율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, 어, 실적이 나올 때는 실적의 부가적인 상승을 좀 나타내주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, 네네, 음,
그리고 컴투스 같은 경우는 또 서머너즈 워 굉장히 유명하죠.
네,
사 년 동안 지금 효자, 어, 종목으로 되고 있고요.
어,
이번에 사 주년 이벤트 열어서 다시 좀 이탈했었던 고객들도 많이 좀 진입을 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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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아이피 사업권, 최근에 게임주들이 아이피 사업권에서 관련된 뭐 물품이나 아니면은 뭐 스티커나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, 어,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, 네, 음,
그래서 각각의 그런 이슈들, 긍정적인 이슈들에 비해서는 업종 자체가 좀 많이 소외가 됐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신작 게임이 시월 달에 출시가 돼서 만약에 뭐 사전 예약이나 이런 부분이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주가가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, 어, 말씀을 드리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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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매수가는 이제, 어, 십팔만 팔천 원에서 십오만 이천오백 원 라인에서 좀 분할적인 매수 진입 들어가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십팔만 원 라인까지, 전 하락하기 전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.
음, 음,
그리고 이 시점까지 올라왔을 때 게임이 얼마나 잘 순항하고 있는지 여부 판단하셔가지고 추가적인 목표가 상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네,
어, 손절 라인은 십사만 사천 원으로 조금 다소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. 그 이유는 앞서 뭐 시황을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최근에 뭐 글로벌적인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게임이 출시한다고 했다가 또 언제든지 지연이 될 수 있어요.
음, 네. 네네. 음.
그러면 실망 매물이 단기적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기간이 워낙 짧게 남아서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만에 하나를 좀 대비해서 만약 이 가격대를 종가상 이탈한다면 빠르게 어 이제 매도하시고 다시 재매수 포인트를 좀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
어. 네. 음. 음.